예뻐지는 습관, eunyo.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옆통수 볼륨계의 보스, 바로 다이렉트 고데기의 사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두상에 맞는 볼륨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토대를 먼저 쌓아놓고 건물을 올리듯이 이 두상에 맞는 볼륨은 우리가 어떤 머리 스타일을 하든 내 두상과 얼굴형을 보정해줄 수 있는 기본 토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두상에 맞는 볼륨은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어요. 옆통수 볼륨뿐만이 아니라
정수리 볼륨, 앞머리 뿌리 볼륨, 뒤통수 볼륨, 관자놀이 볼륨 등등
부위별로 많은 볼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우리 눈에 확 보이는 옆통수 볼륨의 역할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물론 사람마다 두상과 모질이 달라서 살려야 되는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생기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리려면 옆통수 볼륨이 있어야 해요. 또 옆통수 볼륨이 있어야 긴 중안부나 긴 얼굴형이 컴플렉스이신 분들은 훨씬 더 커버하기가 좋아요. 내가 하관에 무게중심이 있는 분들도 옆통수 볼륨으로 시선을 좀 올려주는 게 좋겠죠. 사각턱이거나 각진 두상 같은 경우에도 부분적으로 옆통수 볼륨을 살려주면 조금 더 동그란 쉐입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혹은 관자놀이 볼륨과 옆통수 볼륨이 같이 꺼져 있을 경우에는 옆광대가 부각되는 경우가 많아요. 옆광대가 부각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옆광대 주위에 다른 부위의 볼륨이 꺼져 있기 때문이에요. 또 판판한 얼굴, 입체감 없는 얼굴 같은 경우에도 이 옆통수 볼륨을 살려서 훨씬 더 입체적으로 윤곽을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옆통수 볼륨을 살리는 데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돌빗을 쓸 수도 있고 고데기를 쓸 수도 있고 백콤 같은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이 옆통수 볼륨을 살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특히나 모발이 얇거나 힘이 없어서 축축 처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법을 써도 유지가 오래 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다이렉트 고데기는요, 이 모든 방법 중에 최종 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는 이 방법을 써도 안 되고 저 방법을 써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고데기만큼 효과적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이렉트 고데기 사용 방법을 알아볼 거고요. 제일 최강은 이 다이렉트 고데기를 한 다음에 스프레이와 백콤까지 넣어주시면 우리 신부머리 할 때나 연예인들 화보 촬영할 때 쓰는 아주 최강 볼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이렉트 고데기를 사용해보기에 앞서서 우리 주의사항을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 자신의 두상을 먼저 파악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손을 이렇게 머리 속으로 넣어서 두상을 천천히 만져보시면 내가 어디가 튀어나와 있고 어디가 꺼져 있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튀어나온 부분에 다이렉트 고데기를 하면 오히려 그 부분이 더 부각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또 굳이 볼륨이 있는 부분은 더하지 않는 게 조화로운 전체 모양을 만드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만져보시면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 두상이 여기 양쪽 뒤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은 살리시면 안 되시고요. 앞으로 올수록 이렇게 꺼져 있는 걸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주로 다이렉트로 살리는 부분은 옆통수랑 뒤통수인데 이 옆통수 부분에 있어서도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보통 귀 위 라인, 이 귀에서 위로 올라가는 라인이 보통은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만져보시고 내가 이 부분에 볼륨이 필요하다 하시는 부분에만 볼륨을 살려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이렉트 고데기는 이 자체의 안쪽에 보면은 스트레이트 매직기와는 다르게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찝으면 이 모양 그대로 찌글찌글한 자국을 남기는데요. 우리는 일부러 이 찌글찌글한 자국을 남겨서 볼륨을 살리는 역할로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이 밖에서 보이는 건 별로 예쁘진 않겠죠. 겉단이나 헤어라인, 잔머리 이런 부분은 사용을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우리가 겉머리를 좀 정하려면 가르마를 나눠놓고 시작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숱이 많이 없고 얇으신 분들은 겉에서 보이지 않으려면 겉단의 양을 많이 남겨주셔야 해요. 또 이걸로 뒤통수 살리기도 굉장히 좋아요. 대신에 우리 머리에는 가마라는 게 있거든요. 이 가마는 모류의 방향이 시작되는 곳이기 때문에 갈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뒤통수 가마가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이 가마가 갈라지기 때문에 이 가마를 피해서 다이렉트를 집어주셔야지 밖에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가마는 혼자서 확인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앞에 거울을 놓고 조그만 거울로 뒷거울처럼 이렇게 거울 두 개를 사용해서 확인을 하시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서 뒷머리 가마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셔서 위치가 어딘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당연한 이야기지만요. 이 다이렉트 열판이 두피나 이런 피부에 닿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두피에 닿지 않더라도 두피 가까운 곳에 오랫동안 짚고 있으면 수증기가 나와서 두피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오래 근처에 잡고 계시는 건 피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친구를 집을 때 모발이 두꺼운 분들은 섹션을 작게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모발이 얇고 숱이 없으신 분들은 섹션을 크게 크게 나눠서 한꺼번에 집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 볼륨은 드라이하는 각도에 따라서 다른데요. 모든 드라이는 각도를 들수록 볼륨이 살고 각도를 내릴수록 볼륨이 덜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고데기를 사용할 때 이걸 내려서 이렇게 찝을 수도 있을 거고, 들어서 이렇게 찝을 수도 있을 거고, 더 들어서 이렇게 찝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쵸? 내려서 할 경우에는 이 고데기가 두피 가까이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이걸 많이 들수록 이 고데기가 두피 근처까지 가기가 좋아요.
대신에 두피에 열판 닿지 않게, 그리고 너무 오래 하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한번 찝으면 찌글찌글한 모양이 남는데요. 이거를 조금 더 밑에까지 좀 더 풍성하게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단 찝기를 하시면 됩니다. 두 번 연속으로 찝어주시면 조금 더 밑에까지 볼륨이 살고 훨씬 더 풍성하게 볼륨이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다이렉트 고데기는 자국이 심하게 남기 때문에 겉단에 쓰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우리 눈에 보이는 곳의 볼륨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자국이 남는 고데기가 아니라 볼륨 매직기라는 고데기로 드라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볼륨 매직기로 겉에서 보이는 앞머리 뿌리 볼륨이라던가 관자놀이 볼륨 이런 건 어떻게 드라이를 하는지도 제가 조만간 영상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이렉트 고데기로 옆통수 볼륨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더 예뻐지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